박재민 씨, 그러면 이제 우리 오징어 게임의 전 출연자분들이, 주인공분들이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어떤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지 소개해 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여기 많은 팬분들이 오셨잖아요.
네.
팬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주인공들과 팬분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팬들이 뽑은 오징어 게임 픽이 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픽!
네, 지난 4년간 오징어 게임을 정말 뜨겁게 사랑해준 전 세계 팬분들이 계신데요. 직접 참여해주신 아주 특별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시즌 1부터 3까지 저희가 다양한 질문을 드려봤는데 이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사전투표를 해봤습니다. 네, 이 질문의 사전투표에 또 저희 배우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희가 한 번씩 뭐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한번 볼까요? 과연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저희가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질문 드려볼까요?
자, 지금 네, 질문이 자, 여기에
있습니까? 재민 씨 찾았어요?
네, 지금 시즌 1, 3 전체 통틀어서 참가자 중 무조건 이 사람은 내가 게임에 참가했을 때 내 편으로 데리고 오고 싶다.
네. 이 사람 데리고 와야 내가 이긴다.
있어. 분명히 있어.
네.
아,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황동혁 감독님 빼고 우리 이병헌 씨를 포함해서 모두 게임에 참가하신 분들이잖아요.
야, 네. 그렇죠.
그쵸? 우리 위하준 씨 빼고, 그쵸?
네. 맞습니다. 와.
아니, 전석호 씨도 안 했구나, 김법래 씨랑.
네.
이분들 빼고는 다 참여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분을 데리고 와야 내가 유리한지.
그렇죠. 네네네.
그쵸?
자, 과연 어떤 캐릭터를 데리고 오고 싶어 했을지 1위 결과 있나요?
1위 결과 있는데 1위 결과 보기 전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팬 여러분들께 일단 먼저 여쭐게요.
네. 아, 전에, 네. 물어봐야죠.
내가 누구랑 하면 우승할 수 있을지. 자, 우리 팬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 자, 우리 진행요원 어디 계세요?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죠. 난 이분과 해야 우승한다. 자, 저쪽 중앙 중계 카메라 좀 따라와 주시고요.
자, 중앙에. 자, 무조건 나는 이분과 함께 팀을 이뤄서 게임을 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일어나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자, 누구를 지목하시겠어요?
저는 120번 현주 언니요.
오, 박성훈!
오, 역시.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MBTI T처럼 이성적으로 게임을 엄청 잘할 것 같고 또 F처럼 너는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무조건 믿고 가는 1등조. 네, 꼭 팀원 하겠습니다.
오호.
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지금 어떠세요, 박성훈 씨 소감이?
제가 생각해도 저랑 한 편을 하고 싶을 것 같다는 생각.
오, 좋아요. 이렇게 나오신다. 그러면 과연 저 팬분과 아까 성함이
네, 윤보미입니다.
금희 씨?
윤보미.
네, 보미님.
보미 씨? 보미 씨랑 성훈 씨랑 그러면 얼마나 조합이 좋은지, 실제로 합이 좋은지 저희가 분할 화면을 해서 제가 어떤 질문을 드리면 거기에 맞는 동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실제로. 그렇죠. 네. 과연 두 사람의 이심, 전심 이 똑같을지.
그렇죠? 만약에 게임 같이 해서 엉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같은 팀 못하는 거죠.
그렇죠. 갑니다. 분할하면 지금 잡혔죠?
네, 한 명은 탈락입니다. 자, 잡혔어요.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하트가 있습니다.
하트가 많죠.
어떤 하트든 좋은데 하트를 하나 갑니다. 하나, 둘, 셋! 안 맞죠?
아!
이미 죽었어. 두 분은 이미, 예, 안 맞아요.
120번 탈락.
네. 탈락.
네.
네. 자, 아쉽지만 현주 언니와 팀을 해도, 예, 죽을 수 있다라는 거.
네.
감사합니다. 또 어떤 분, 어떤 팬 우리 가볼까요?
한 분 정도만 더 가볼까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마이크 전달해 드릴까요?
네, 지금 저희 스태프분이 찾아가고 있는데,
네, 지금 뛰어가고 계시는데요. 한 분만 더 만나봅니다.
자, 마이크가 이제 전달이,
멀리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딥니까?
저 지금 많은 분들이 손을 들어주고 계시는데 뒤쪽으로, 아, 마이크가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지금 워낙 많이 들어오셔서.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이크 받으셨나요?
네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용산구에서 온 왕승익입니다.
아, 대호랑 비슷하다.
아, 용산. 그쵸? 승익 씨.
네.
왠지 해병대 출신일 것 같은데.
네.
해병대는 아닌데 15사단이라 필승 격리했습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제가 필승!
네.
아,
아, 누구랑 한 팀 하시겠어요?
그러게요.
저는 오래 살고 싶어서 이제 뇌로는 성기훈 씨랑 하는 게 맞지만 이게 어쩔 수 없이 사람인지라 약간 양동근 씨랑 같은
네. 오!
이유가 궁금해요.
너무 너무 멋있으시고 그 외모부터가 막 빛이 나시잖아요. 제 개인적인 이상형이기 때문에 꼭 같이 팀을 하고 싶습니다.
와, 이거 진심이다.
이건 찐이다. 개인적인 이상형과 과연 이심전심이 될지 분할하면 갑니다.
네. 자, 갑니다. 양동근님, 준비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화면이 뜹니다. 세상에 많은 하트가 있는데 과연 어느 하트를 두 분이 팀워크로 보여줄지. 자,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자, 이거 인정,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인정해야 되지 않아요?
아,
자, <laughs>
지금 뭐 얼추
지금 방향 틀고 지금 최대 맞추려고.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예. 제가 봤을 때 한 분은 죽어요. <laughs> 이렇게 되면. 아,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재민 씨, 우리 1위 발표해 볼까요?
네, 1위 발표하겠습니다.
1위 바로 네.
1위는 정말 놀랍게도 687표의 프론트맨이 차지했습니다.
와!
우와!
축하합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이야, 그 이유들이 있죠. 이유들을 발표해 볼까요?
네, 정말 뭐 팬분들이 이제 뽑아준 이유로는 일단은 컨트롤 타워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 살기 위해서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다양한 얘기들이 있었고요. 프론트맨이 1등으로 뽑힐 거라고 예상을 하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예상하셨나요? 이병헌 배우님?
저는 성기훈, 현주 아니면 프론트맨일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가장 게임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현명한 판단을 하고 당연히 프론트맨은 또 어떤 면에서 자기가 게임을 만들었으니까
그쵸.
제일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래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상품 같은 게 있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아니요, 상품 있어요.
아, 상품이 있습니까?
네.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의 축하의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야, 사실 시즌 1, 2, 3 배우진들 다 같이 모여서 보내주는 박수는 오늘밖에 없죠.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팬 여러분들이 함께 직접 소중하게 뽑아준 우리 팬들의 픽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뭐 손하트 조그만 거 하셔도 되고요. 네, 좋습니다. 정면을
아직도 사람을 믿나?